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지금 검암동에 위치한 그 복층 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 주변이 평지길에 검바역이나 검암역 인접한 현장입니다. 주변에 조용한 주택가 현장이고요. 이 대로변 바로 앞쪽에 위치한 대단지 빌라 현장입니다. 앞쪽에 이제 뭐 편의점이랑 음식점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요 앞쪽에 위치한 네, 요 빌라, 복층 빌라 소개해 드리려고 나와 있고요. 어, 지금 외관만 보셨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준신축 복층 아니냐, 그런 거에 비해서 금액이 좀 비싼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내부를 보신다 그러면은 조금 생각이 달라지실 수도 있는 그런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내부를 먼저 보고 왔지만 어, 정말 어, 대가족이 살기에 정말 안성맞춤일 정도의 수리 상태와 크기를 자랑하는 포룸 복층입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내부 살펴보도록 하고요. 예, 입구 쪽에는 저 엘리베이터와 보안문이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올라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내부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이게 외관만 봤을 때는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이 내부로 와서 이 내부 영상을 보시면은 그냥, 그냥 아예 신축이다, 거의 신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올 리모델링을 해놓은 현장입니다. 입구 쪽에는 이렇게 넓은 사문 신발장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널찍하고요. 뭐 신발 넣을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는 이렇게 중문 시공을 해두셨고요. 중문도 새 것으로 교체를 싹 해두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약간 연핑크 톤의 모루유리 시공되어 있는 이렇게 이쁜 문으로 중문을 시공해 두셨고요. 네, 입구 들어서자마자 오른쪽으로 예, 복층 올라가는 창이 위치해 있고요. 총 일 층 두 개, 이 층 두 개의 포룸 복층입니다. 작은 방이 없는 좀 다 방이 넓습니다. 그래서 대가족이 살기에는 정말 좋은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층 쪽에는 이렇게 또 공간 활용해서 작은 짐들 넣어놓을 수 있게끔 계단 밑에 이렇게 수납장도 짜여져 있고요. 등도 이렇게 포인트 등 이쁘게 달아 놓으셨어요. 그리고 입구 들어서자마자 왼쪽으로는 첫 번째 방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쭉 보시면 주방과 욕실, 또 일 층의 방, 두 번째 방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거실 같은 경우 이 폭이나 길이가 제법 널찍하고요. 벽체나 바닥도 전부 올수리를 해두셨어요. 그래서 포세린 타일로 싹 올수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에 엘이디까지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도배도 물론 당연히 올수리를 해두셨고요. 예, 거실 쪽 한번 살펴볼게요. 거실 쪽도 이렇게 해가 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해가 좀 잘 들어오고 있는데, 앞쪽에 측간거리 있게 건물은 위치해 있지만 오 층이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 답답하다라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실이 보시면 이 옆쪽으로 좀 빠져 있어서 이쪽에다가 이제 커튼을 좀 치셔도 프라이버시에는 큰 영향은 없으실 것 같아요. 거실도 너무 깔끔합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도 예, 무광 포세린 타일로 고급 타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보시면 이 문도 wainscoting 디자인으로 해서 좀 이쁘게 시공을 해주셨어요. 일 층의 첫 번째 방 모습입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바닥도 마루 시공 새로 해주셨고요. 엘이디 등도 이쁘게 달아두셨습니다. 안방 쪽 같은 경우에도 살펴보시면 이렇게 예, 벽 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 창을 바라, 저희 이제 방 안을 바라보는 창들은 나 있지 않고요. 예, 드레스룸처럼 안쪽으로 이제 시공을 해두셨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조그맣게 파우더룸을 꾸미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안방은 역시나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이렇게 분리를 해두셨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시크릿하게 아치형으로 해서 드레스룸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수납장을 해두셨고요. 그래서 이 벽 쪽에도 붙박이장 하지만 저 안쪽에도 공간이 또 있기 때문에 어, 공간 활용에는 굉장히 용이하실 거로 예상이 되고요. 예, 나가서 저 반대편 주방과 욕실 그리고 방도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저는 이제 주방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 주방도 이 아일랜드 공간이 굉장히 널찍하고요. 냉장고 한 대 위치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예, 삼 구 가스 쿡탑도 새 걸로 교체가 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주방도 싹 다 올 리모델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톤 자체도 굉장히 또 잘 쓰셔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치방식 콘센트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충전하시면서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주방도 보시면 수납장, 플랫 수납장과 고급스러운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비앙코 스타일로 해서 그레이톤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환기창 있는 욕실이고요. 세면대도 굉장히 좀 넓고 튼튼한 걸로 잘 시공해 두셨어요. 반다리 세면대. 안쪽에 샤워 수전도 해바라기로 해서 새 걸로 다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보시면 그 신축 상태의 복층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베란다 방 모습이고요. 베란다 방도 작지 않습니다. 보시면 여기서 한번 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이 벽체도 탄성 코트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바닥 새 걸로 다 교체가 됐습니다. 보시면 보일러도 이십이 년도 간지 일 년밖에 안 됐죠. 그리고 베란다 쪽에서는 옆에가 이제 이렇게 트여 있어요. 그래서 빨래를 넣으셔도 빨래가 아주 잘 마르실 수 있게 환기나 채광도 아주 잘 들어오는 베란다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벽체도 보시면 아주 깔끔하게 방수 처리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일 층 한번 살펴보셨고요. 어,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층만 봤을 때에도 거의 그냥 신축이라고 봐도 무방한 정도의 신축급 올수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단도 원목으로 돼서 굉장히 튼튼한 계단입니다. 흔들리는 계단이 아니고요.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저 천장 쪽에 저 등도 새 걸, 새 걸로 다 교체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층에도 욕실 하나와 방 두 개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시면 이 거실도 숙이지 않고 이용하실 수 있는 넓은 거실이 가운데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가족이 이용하실 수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방과 거실 모두 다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짐이 많으신 분들은 이 부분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나가시면 딱 뭐 직사각형에 쓸만한 야외 테라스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왼쪽으로 방과 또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보시면 이 층도 되게 센스 있게 여기 파우더룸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 공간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 터치등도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르시면 빛이 바뀌는 터치식 거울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층의 가족 욕실 모습. 이 층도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도 용이하실 것 같고요. 이 층 욕실도 전부 다 기본 수리 잘 되어 있습니다. 벽체 도배도 보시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실크 벽지 같아요. 그래서 벽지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벽지로 잘 시공을 해두셨고요. 이 층의 세 번째 방 모습입니다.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 벽에 전혀 걸린, 머리에 전혀 걸리는 게 전혀 없습니다. 여기도 붙박이장이 다 이렇게 깨알로 해서 굉장히 넓게 붙박이장도 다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답답하지 않게 창도 제법 넓게 나 있습니다. 세 번째 방까지 갔을 때는 작은 방 사이즈가 없는 사이즈이고요. 네, 보시면 여기 네 번째 방도 보시면 여기도 방 사이즈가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이 안 들어가 있지만 이 안쪽에다가도 얼마든지 이제 책상이나 이렇게 두시고 앉아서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쪽도 창이 제법 크게 나 있습니다. 당연히 문은 열고 닫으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복도 같은 경우에도 다 매립등으로 잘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짧은 복도 공간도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 층의 테라스 공간입니다. 보시면 이 테라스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 줄눈 부분이 다 이렇게 스테인레스로, 스테인레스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거 때가 껴서 이제 지저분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본 시공도 다 해놓으신 것 같아요. 둘러서 실리콘도 새로 다 깔끔하게 잘 발라놓으신 것 같고요. 여기 수전도 아주 잘 빠져 있습니다. 가족들과 뭐 이용하시기에 딱 좋은 직사각형의 야외 테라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도로가를 끼고 있고요. 주변이 답답함 없이 이렇게 빵, 뻥 뚫려 있는 야외 테라스, 멀리는 이제 산도 보이고요. 주변이 이제, 어, 답답함이 없이 평지길에 주택가입니다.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한 거의 신축급의 작은 방 없는 포룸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삼억 미만으로 해서 이런 복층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수리가 다 안 돼 있는 복층도 이 정도 금액대, 좀 넓은 복층이 이 정도 금액대가 나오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본 완전 신축처럼 올수리를 싹 다 해놓은 현장이기 때문에 가족들이 많으신 분들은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제가 이 테라스로 나가는 이 문도 새로 다 교체를 해두신 것 같아요. 새 걸로. 그래서 어 거의 이제 뭐 연식은 준신축이지만 내부 상태는 그냥 거의 신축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작은 방 없는 포룸입니다. 엘베도 위치를 하고 있고요. 네, 여기까지 검암동에 위치한 거의 신축급의 포룸, 넓은 포룸 찾으신다면 이 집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